필리핀 주요 뉴스. 대규모 뇌물 스캔들로 전국적 분노 확산. 필리핀에서 2.9조 원 규모의 뇌물 사건이 터지면서 수도 마닐라에서 대규모 시위가 발생했습니다. 이는 홍수 방지 예산 횡령 의혹까지 불거지며 국민들의 분노를 사고 있습니다. 네포 베이비 시위 확산 조짐. 인도네시아, 네팔에 이어 필리핀에서도 네포 베이비 NEPO 베이비에 반대하는 시위가 확산될 조짐을 보입니다. 이는 권력층 자녀들의 부패와 특권에 대한 국민적 반감이 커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한국으로 계절근로자 입국 재개. 한국 전라남도 완도군 김 양식장에 투입될 필리핀 계절근로자 200명의 입국 절차가 재개되었습니다. 필리핀 동쪽 해상에서 38호 열대저압부 북상. 필리핀 동쪽 해상에서 제38호 열대저압부가 태풍으로 발달할 가능성이 있다고 기상청이 발표했습니다. 기후변화로 인한 섬마을 침수. 필리핀 푸가드 지역의 한 섬마을이 바닷물에 잠기는 등 기후 위기가 현실로 다가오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